손을 이렇게 써야 될까요? 이렇게 써야 될까요?
이렇게.
그죠? 여기죠. 그래서 손목 보면 이렇게 쓰죠.
어, 네.
어, 이게 관, 지금 손목이 좋아하는 움직임이에요. 백스윙, 둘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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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다 끌고 오죠.
네.
못 와요. 채가 못 와요. 채가. 어디서 뭔가 해야 돼요.
네.
그죠? 아니라 백, 벌써 둘 다운 하면서 내려와야 돼요. 이거.
아, 어.
이렇게. 다시 보면 하나, 둘.
아, 이미, 네.
이렇게 돼 있어야죠. 그래서 둘.
네.
이때 맞아야지 여기서 전환 날아가고 길어지고 피니시 매끄럽게 딱 빠지는데 보통 대부분 다운, 어, 다운, 다운.
아, 아. 끌고. 어, 어,
손목 이렇게 되면 공 못 맞히죠. 뭐, 뭐 해야 돼요, 여기서.
네.
안 맞으니까. 아까 백스윙 알려드린 것처럼 날리고 간격 주고 둘, 체중 들어오면서 손 들어오게.
네.
이게 캐스팅이랑 좀 달라요.
음.
이게 아니라 지금 요렇게 들어오는 거죠.
네.
그리고 지금 무게랑 회전하고 같이 날라오기 때문에 이 동작이 안 나요.
어,
캐스팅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와요.
어,
이게 아니라 틀어서 넘어가고 가서 들어가고.
네.